여기는 2014년 김해중부경찰서 활천 치안센터를 리모델링하여 청소년 경찰학교라는 이름으로 개소하고 학교폭력 예방교육, 경찰복을 입고 업무를 진행하는 직업체험과 모의, 유치장 시설체험, 시뮬레이션 사격체험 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찰관은 국가와 사회 공공의 안전, 질서 유지를 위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맡고 있는 학교 전담 경찰관은 학교폭력 예방 업무와 긴급사안 발생 시 피해 학생에 대한 전문기관 연계상담, 가해 학생의 보복범죄 방지를 위한 선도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 공무원이 되기 위한 학력 기준은 따로 없지만 특별 채용 같은 경우에는 학력 기준은 있으며 채용시험 응시를 위해서는 반드시 운전면허 1종 보통이 필요합니다. 또한 학교 전담 경찰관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입직 경로는 따로 없지만 그래도 청소년 상담 자격증, 심리치료사 자격증 같은 것들이 있으면 업무에 더욱 도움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오랫동안 자율방범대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아버지가 자율방범대 활동을 오래 하셨다는 이유로 제가 고등학교 때 경찰서에서 장학금을 받았는데 정복을 차려입은 그때 당시 서장님의 모습이 너무나 멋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경찰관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장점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입니다. 단점은 학교 전담 경찰관의 숫자가 조금 부족합니다. 저희 김해중부경찰서 관내에도 총 65개의 학교가 있는데 한 경찰관당 15개 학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동시에 긴급한 사안이 생기는데 정말 그때마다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찰관은 국민들에게 봉사한다는 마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경찰이라는 직업을 꿈꾸고 있다는 것에 대해 자긍심을 가지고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청렴한 경찰의 덕목을 갖춘다면 아주 훌륭한 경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을 보는 친구 있고 진짜 쉬웁니다. 이렇게 학교폭력 예방교육이랑
실제로 경찰관분들이 사용하시는 수갑 체험이랑 사격 체험도 해보고 삼단봉 체험도 해봤어요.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는 이제 내부에서만 할 수 있는 활동들을 하니까 조금 한정적인데 좀 더 폭넓은 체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현직 직업인 현직 경찰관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 또 그분들이 준비해 오신 과정 그리고 겪었던 경험들 여러 가지들을 함께 이야기로 직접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에서 가장 좋은 것 같고, 또 경찰이라는 직업을 많은 학생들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체험 프로그램이 김해 여기 한 지역에서만 이 장소에서만 가능하다 보니까 조금 제한적이지 않나 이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